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따라하기의 주따입니다. 이번 시간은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코스피 전 종목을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증권 탭을 클릭합니다. 네이버 금융 사이트가 보이고요. 상단에 국내 증시를 클릭하고 시가총액 버튼을 클릭합니다. 시가총액 화면이 나오는데요. 시가총액 화면에서는 거래량, 시가총액, 퍼, ROE 등 종목에 대한 주요 지표들을 선택해서 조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으로 나눠서 종목을 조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코스피 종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 화면에 오십 개 종목이 표시가 되고요. 맨 뒤 버튼을 클릭해 보면 총 삼십이 페이지 천오백칠십칠 개 종목이 조회가 됩니다. 시가총액 화면에서는 주요 지표들에 대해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주요 지표에 대해서 최대 여섯 개까지만 선택해서 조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회된 정보를 정렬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시가총액 화면에 있는 코스피 종목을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네이버에서 다운로드 서비스를 제공해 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파이썬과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만 엑셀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금융에 있는 자료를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 보았는데요. 다운로드 받은 엑셀 자료입니다. 전체 천오백육십오 개 정도 종목이 조회가 되는데요. 코스피 종목이 구백여 개 내외인데 다운로드 받은 종목 수는 천오백육십오 개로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이티에프 상품 등이 같이 다운로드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정확한 코스피 종목을 확인하기 위해서 한국거래소 사이트에 접속해 봤습니다. 상단에 정보 데이터 시스템을 클릭합니다. 종목 정보, 전 종목 기본 정보를 클릭합니다. 전 종목 기본 정보 화면에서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종목에 대해 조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종목에 대해 조회해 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엑셀이나 씨에스브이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거래소에서 다운로드 받은 코스피 전 종목 엑셀 파일인데요. 종목 수를 한번 살펴보면 전체 구백이십삼 개 종목이 다운로드가 되었습니다. 네이버 금융에서 다운로드 받은 자료 중에 한국거래소에 없는 종목들은 삭제를 해보았습니다. 총 구백이십삼 개 종목으로 한국거래소의 종목수와 동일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스피 전 종목에 대한 시가총액을 확인해 보면 이천백오십일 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네이버 금융에 있는 코스피 전 종목을 엑셀로 다운로드 받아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운로드 받은 엑셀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엑셀 자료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자료는 블로그를 통해서도 업데이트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